IVE 장원영은 최근 정화자 최신의 촬영을 앞두고 겨우 50분만 잤다고 밝혔습니다. 8월 28일 장원영은 OOTV 스튜디오의 정과자 97회에 특별 게스트로 출연해 군사훈련을 받았습니다. 이날 장원영은 카이와 함께 서경대학교에서 ROTC 훈련을 받으며 다양한 체력 훈련을 경험했습니다. 원영 씨는 처음에는 긍정적인 럭키 비키 정신을 유지했지만 훈련이 계속될수록 점점 지쳐 보였습니다. 결국에는 프로그램에 자원한 것을 후회하기까지 했습니다. 그러다 8월 29일 팬소통 앱을 통해 전날 잠을 1시간도 못 잤다는 사실을 팬들에게 공개했습니다. 군대 원영 보셨어요? 솔직히 게릴라 훈련이 아니라 사격 훈련인 줄 알았어요. 라고 말하며 근데 사실 그 전날 뮤직비디오 촬영이 있었어요. 히읗히읗 그래서 뮤직비디오 촬영 후 50분밖에 못 자고 그날 군사훈련을 갔어요. 라고 덧붙였습니다. 장원영은 그날 폭염특보까지 발령됐다고 밝혔습니다. 하지만 예상대로 원영은 긍정적인 태도를 유지하며 팬들에게 제가 도착했을 때 그날 폭염특보가 발령돼 있었어요. 날씨가 너무 좋았어요. 라고 말했습니다. 훈련이 이렇게까지 힘들 줄은 몰랐다고 고백하며 키자니아, 아이들이 즐길 수 있는 체험 수준의 훈련일 줄 알았는데 도착하자마자 한 번도 가본 적 없는 산길을 뛰어야 했어요. 라고 설명했습니다. 장원영은 그래도 궁금했는데 너무 재밌는 추억이 됐어요. 이제 군대가 어떤 건지 알 것 같아요. 정말 신기한 일이에요. 농담이 아니에요. 라고 덧붙였다. 팬들을 더욱 놀라게 한 것은 원영이 군사훈련 후 쉴 틈 없이 바로 독일로 향했다는 사실이었습니다. 그녀는 그리고 그날 밤, 저는 독일로 날아갔어요. 촬영을 마치고 롤라팔루자에서 공연도 했고요. 그게 바로 당신의 원영이었죠. 물결표 물결표라고 설명했습니다. 한국 네티즌들은 장원영의 프로페셔널한 모습에 깊은 인상을 받았고 그녀의 건강에 대한 걱정도 표했습니다. 그렇게 조금만 자면 인지 기능도 잃고 눈도 죽은 것처럼 보일 텐데 어떻게 그렇게 밝고 예리한 눈을 유지할 수 있지? 마치 초인 같은 존재야. 건강관리가 정말 필요해. 그녀의 일정은 정말 미친 짓이야.
그녀의 일정은 농담이 아니죠. 저런 스케줄 속에서도 어떻게 저렇게 밝을 수가 있지. 말 그대로 행운의 비키, 원영이의 화신이네. 그 정신력으로 어떻게 그런 일정이 가능할까? 50분만 자도 완전히 정신이 나갈 거야. 그녀는 피곤해하는 기색조차 보이지 않았어요. 50분만 자면 쓰러지지 않은 게 기적이야. 50분밖에 자지 않고 폭염 속에서 훈련까지 하다니. 자칫하면 쓰러질 뻔했어요. 정말 열심히 하셨는데 소속사에서 일정을 좀 더 신중하게 고려해 주셨으면 좋겠어요. 그래서 원영이가 특별하다는 거예요. 멤버들도 원영이가 이렇게 힘든 스케줄 속에서도 화내는 걸 본 적이 없다고 하더라고요. 저는 그녀가 그저 밝고 예쁘고 똑똑한 아이일 뿐이라고 생각했는데 정말 엄청난 체력과 강한 정신력, 그리고 좋은 성격까지 가지고 있더라고요. 정말 존경스럽습니다. 그녀는 정말 너무 귀여워요. 다행히 쓰러지지 않으셨어요. 원영공주님, 건강 잘 챙기세요. 맙소사, 정말 지쳤을 거야.